박셀바이오, 동일기연. 동일기연, 박셀바이오. 아이씨, 아니다. 빼버리고 어. 천천히 천천히 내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아. 저는.
장 종료 오 분 전입니다.
오 분 전, 오 분 전, 장 종료 오 분 전, 장 종료 오 분 전, 복사, 장 종료 오 분 전, 장 종료 오 분 전. 조광은 그냥 그대로 강홀딩 아주 잘 가고 있네. 그죠? 잘 가고 있고, 또 조선선재 신규 일 차 매수권이고, 네이처셀 그래도 일 차 매수는 해볼 만한 겁니다. 네이처셀 그래도 일 차 매수는 해볼 만하다. 네이처셀. 삼보톡은 일 차 선매수 오전이 얼마요? 회복 못했죠? 천이십육 원, 이천이십육 원, 이천이십육 원. 오늘 천양선이니까 내일 오일선을 회복하면은 내일이 정상적인 매수. 내일이. 오늘은 선매수하는 거고, 네이처셀. 아, 저 삼부토건. 그 우리 바이오 역시 마찬가지. 우리 바이오도 오늘 내일 계속 반락하면 매수 관점. 화일약품 요것도 오늘 내일 반락하면 계속 매수 관점. 올라갈 적에 추격 매수는 장중에 오 퍼센트, 종가 오 퍼센트 신규만 일치 사는 것이고, 오늘 매수는 조선선재 또는 종가 반도체 가온칩스,
장 종료 삼 분 전입니다.
가온칩스 이렇게 하고, 네온테크 요거는 초보자가 참 좋아요. 네온테크는 초보자 매수 아주 좋습니다. 캠시스 요것도 시가야 초보자 매수 좋습니다. 에이치피가 많이 올랐죠? 어저께 사만 오천 원이야 산 사람은 내일 오만 오천 원이 매도권이에요.
반도체주를 내가 좋게 보죠. 반도체를 항상 내가 사라고 그러죠. 반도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동진쎄미켐, 제주 반도체, 이 반도체는 좋아요. 그래서 내가 반도체를 사라. 오늘 종가 매수 반도체 가온칩스. 가온칩스. 다 필요 없고, 이거는 또 필요 없고, 가온칩스 또 필요 없고, 가온칩스, 가온칩스, 어, 가온칩스. 삼성전자와 연관성이 있는 종목도 다 좋아요. 가온칩스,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제주반도체, 동진쎄미켐, 에스반도체, 에이치피, 이게 다 좋은 거거든. 다 좋아요. 음. 다 좋아요. 어. 다 좋아요. 미코 바이오메드는 말 그대로 종가 매수 투기성으로 하세요. 투기성으로. 휴마시스하고 미코 바이오메드, 휴마시스 요 두 종목은 공격형의 오일선 손절가 잡고 그냥 하는 거예요. 정답이 없어요. 투기성으로 하는 거니까.
장 종료 일 분 전입니다.
미코 바이오메드, 휴마시스는 무조건 오일선 손절가 잡고 하는 거예요. 텍스터, 어우 많이 올라왔네. 텍스터. 텍스터 많이 올라왔죠. 텍스터. 텍스터. 좋죠. 텍스터, 메타 바이오, 메타버스 관련죠. 엠피, 이것도 좋고. 엠피. 그래서 내가 평상시 사라고 하면 다 먹어. 이렇게. 사라고 할 때 사면 다 먹는 거야. 사라고 할 때 사면 다 먹는 겁니다. 세 시 삼, 일 분 전, 일 분 전, 일 분 전, 일 분 전, 일 분 전 아주 좋습니다. 일 분 전, 일 분 전 아주 좋아요. 땡땡땡, 일 분 전, 일 분 전, 땡땡땡, 땡땡땡 다 끝났습니다.
정규장이 종료됐습니다.
아주 잘 끝났네요. 자, 종합주가 지수를 보시면은 역시 마찬가지. 이 종합주가 지수가 어저께 이야기한 대로 오늘 우상향 쌍바닥을 켜놓을 것이다. 어저께 우상향 쌍바닥 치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선점하자. 어저께 미리미리 아침에 시가에 발락할 적에 쌍바닥 친 종목들을 아침부터 선점하자. 선점하신 분들은 강홀딩 잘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선점하신 분들은 딱 좋아요.
현재 조광 아이라이 요것도 아까 이야기한 대로 지수는 좀 걱정할 거 전혀 없죠. 이제 우상향 쌍바닥 추세가 전환됐으니까 내일도 반락하면 매수 관점이 되는 거고, 지수가 지수가 우상향 쌍바닥 본래 강력한 지지선 이천이백 포인트 되죠. 음. 주봉 상태에서도 이번 주 오 회복하잖아. 이번 주 이제 오선 회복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한 달 백 일 바닥 삼 일 천정이잖아. 그러니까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한 달 동안 옆으로 기었잖아. 그러니까 바닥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현재는 더 이상 떨어진다 하더라도 부담 없이 공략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봉 상태에서 항상 애바닥에서는 불분명하지만 애바닥은 공략하지 않지만 애바닥은 반등이지만 쌍바닥부터는 반등다운 반등. 그래서 현재는 반등다운 반등이 이어지는 것이다. 현재는 반등다운 반등이 이어지는 것이다. 쌍바닥. 그래서 엄청 좋아요. 그래서 현재 종합주가지수는 주봉도 좋고 일봉도 좋고 다 좋습니다. 잘 끝났네요. 조광 잘 끝났고요. 조선선재 잘 끝났고요. 네이처셀 요것도 잘 끝났고요. 네이처셀도 아, 계속 잘 가잖아. 네이처셀도 잘 가고 있어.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조광, 조선선재, 네이처셀 아주 좋죠? 잘 가고 있고, 삼보토건도 어이쿠 이천 원 갖다 놨네요. 그러면 이제 내일부터 오일선을 회복하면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음. 또 우리 바이오도 역시 마찬가지. 어, 좋죠? 우리 바이오도. 내가 자꾸 공개방송할 적에 바이오, 우리 바이오 사놓으면 좋다, 좋다. 어휴, 벌써 얼마 먹었어요? 벌써 이십삼 퍼센트 먹었잖아. 미리 사놓은 사람들은. 화일약품도 좋죠? 어, 이것도 엄청 좋고. 가온칩스 이것도 좋아요. 일단은 오늘 첫 번째 오일선을 회복했죠? 일 차 매수 건 들어가면 오늘 첫 번째 좋고. 네온테크 중장기 공중에 날아다니는 택시, 드론 택시, 네온테크 요거 미리 사놓고 좀 놔두면 좋습니다. 캠시스 계속 가는 거죠? 어, 계속 가져가는 거고. 에이치피 요것도 반도체 내일 양선이 발생이 되면 연속으로 삼 일 동안 올라가는 거고, 내일 음선이 발생이 되면 오만 오천 원이 단기 상승권이 되는 것이고, 텍스터 역시 마찬가지. 텍스터, 엠피, 메타버스 관련주 계속 추가 상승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반도체는 에스에이 반도체, 동진쎄미켐, 제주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전부 다 반도체 중에서는 한 종목 사는데 오늘 초보자 되시는 분, 직장 되시는 분들은 가온칩스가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온테크, 우리기술 다 좋고, 미코 바이오메드 투기성 무조건 오일선 선호가 잡고 추가 상승 기대하는 겁니다. 이것도 미코. 휴마시스 대장주니까 그냥 오일선 선호가 잡고 그냥 가자가자 하는 겁니다. 그냥 덮어놓고 어, 정답이 없으니까 그냥 가자가자 하는 거예요. 코프라도 마찬가지. 그냥 코프라도 저 추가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가져가는 겁니다. 장중에 이제 거래가 잘 되거나 내가 파수하면 그때 팔면 되는 것이고, 케이지이티엑스는 그냥 만 오천 원 있는 것만 갖고 가는 거고, 아직은 정상적으로 오일선을 회복 못했기 때문에 케이지에스도 마찬가지 있는 것만 가져가는 거고, 케이지케미칼도 지금 마찬가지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이것도 마찬가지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좋잖아. 지에스글로벌도 좋고, 삼성전자, 기아차, 엘지전자, 삼성물산, 현대모비스 다 마찬가지. 현대모비스, 두산에너빌리티, 현대차 다 가져가는 거예요. 엄청 좋죠. 음. 범양건영 밑으로 건설주는 다 매수권이고, 건설주는 다 매수권입니다. 박셀바이오, 동일기연, 이변성, 투기성 매매하는 거고,
선물 옵션 장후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박셀바이오는 오만 원이야 사만 오천 원 내려오면 살 겁니다. 동일기연도 마찬가지 만 삼천 원 내려오면 살 거고, 저것도 사야 되는 거고, 모아 데이터, 모아 데이터 저거는 웬만하면 경고 종목이라 하지 말고, 경고 종목은 내가 하지 말고 무조건 삼만 원 정도 이만 칠천 원에서부터 삼만 원 근접하면 먹고 판다 했습니다. 인포바인 거래가 별로 없죠? 거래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투기성 종목이에요. 혹시나 무중하면은 뭐 갈까봐 그냥 좀 더 좀 사놓고 놔두는 건데 거래가 없어가지고 세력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별로 인포바인은 별로 좀 사고 싶지가 않아요. 음. 다른 건 다 그저 그렇고. 이따가 저녁에 저녁 일곱 시에 저녁 일곱 시에 설명 또 잘 듣고 많이 듣고 배우세요. 저녁 일곱 시. 오늘 추천주는 조선선재였습니다. 또 현재 종점에서는 가온칩스였습니다. 음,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라고, 다른 것들은 항상 정상적으로 고래기법에 맞춰서 매매를 계속하시고, 현재 네이처셀이나 조광 아이라인이나 삼보토건은 그냥 무조건 고래기법에 맞춰갖고 중장기 상승세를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끝 종료. 저녁에 일곱 시에 들어오세요. 녹화 방송 보시고 종료. 아주 좋습니다. 녹화 정지.